녹음기야?
Hi요 hi요. 반갑습니다. 누가 안 왔나? 다누리가 안 왔나?
나 다누리 팀.
형 40이면 줄게.
카톡으로 보낼게. 줘.
안녕하십니까.
Hi hi.
다 기다리는데 제일 늦게 들어오네.
아, 미안해. 갑자기 할 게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아니, 뭐. 아니 뭐 그냥 뭐 천천히 우리는 뭐 기다리라면 기다려.
현진이랑 나는상윤 땅우양 사다리 타겠습니다.
자, 우리 팀 하고 싶은 사람 어필해봐.
저요, 저요 다누리요. 상윤아, 너랑 나랑 맞춘 시간이 얼마니?
인기가 많네 오늘은. 평소에는 찾지도 않던 이 인연들이.
다누리 뽑아야지.
저는요 다누리 가겠습니다.
네.
땅우 누구 뽑을 거야?
저는 현진이.
아니 잠깐만, 아니 잠깐만.
고등어를 그 반반이잖아, 땅우야.
아, 걱정하지 마.
저렇게 자신 있게 뽑는 거 뭐 벨붕인가 미드?
선 땅우 후 상윤.
우리 눈을.
어? 아니 땅우야.
땅우야.
아니 아니 그냥 challenger 믿으라고 그냥.
대결이로
머리를 좀 굴려봤는데 저 세 명 뽑으면 질 수가 없어.
맞아? 아니 진짜 그 정도라고?
땅우도 병신이 아니야 여러분들.
아니, 프로게이머가 보는 눈이 다르겠지. 정글 남았습니다 이제.
프로 하자. 프로가 잘한대. 모르겠다 나도.
오케이, 그러면 이렇게 팀인 건가요?
밸런스 맞으니까 하는 거 아니야 이거?
잘 모르겠는데 나도. 땅우가 좀 팀을 근데 살짝 역배로 뽑긴 한 것 같긴 한데.
아이 맞네 잘해. 그리고 솔직히
지금
아 나는상윤 그냥 자기 팀 도와줘가지고 그냥 계속 그러는 거 아니야?
난 누리만 있으면 돼 우리 팀에. 오늘 지면 다누리랑 합방하겠습니다.
네?
희영 언니, 혹시 말파이트 탱탱하게 하려면 다음에 뭐 찍어야 돼?
봉순아 나한테 물어봐야지. 미니언 치자 빼야겠다. 힐 써 힐 써 힐 써 힐 써 힐 써.
아, 개빡치네.
원래 힘들어. 아, 이 정도면 근데 라인전 쟤네가 못 먹어서 괜찮아 근데.
소라카 위에야?
소라카 위에 bottom 1대1 bottom 1대1.
탈론 궁 없어, 탈론 궁 없어. 이쪽 이거 봐줘.
하자 하자 이거 말파궁 아무거나 박아도 돼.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.
탈론 잘 박았다.
안다.
길게 하면 이즈도 갈 수 있어. 이즈 집 갔다가 가는 거 조심.
나 궁 5초야. 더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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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해봐 해봐 해봐.
그냥 마오카이 때려봐.
여기 좀 봐줘.
이즈 갈 수도 있어. 길게 하면.
아 여기 위에 위에. 아 위에 피 없는데.
이즈 이즈.
아, 피 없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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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유 잡았다 잡았다.
아니 빼는 게 좋을 듯.
나 봐줘야 돼.
아이고 이즈만 보던가.
안으로 들어갈 걸 그랬다.
어 이즈 봐 이즈 봐. 나이스.
아 존나 아파.
난 죽었다.
어 잘하면 잡겠는데?
형 형.
나이스.
야 이거 뭐 왔다. 뭐지? 뭐가 왔는데? 탈론인가?
빼.
나 뺄 수 있어.
오면 싸워 그냥.
탈론. 아 소라카.
때려 때려 때리면서 빼 때리면서 때리면서 빼 때리면서 빼.
나도 가고 있어. 나도 가고 있어.
때려봐 때려봐 그냥 때려봐.
때리면서 빼.
그냥 때려 때려 어쩔 수 없어. 못 빼 못 빼. 그냥 때려 때려.
아, 그냥
씹어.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. 할 수 있어.
소라카 잘하면 잡겠는데? 까비.
이거 전령 뛰어봐 나오자마자.
어. 소라카 잡았다.
다 아래에 있거든.
그렇지.
위로 쭉?
제발!
아니야,
제발! 살려줘! 살고 싶어! 와!
텔 타고 그냥 나중에 올라가.
뭐야?
뭐지?
아, 내가 궁을 못 쓰고 죽었네. 쏘리. 아, 미안.
신드라 노플.
프로야, 내가 할게. 너 그냥 너 거 해. 너 말 많이 안 해도 돼. 괜찮아. 너 그 말 많이 하면 원래 급해져 사람이 원래. 말파 가봐.
위험할
말파 가봐. 말파 가봐.
어디로요?
타봐, 그 콩콩이 타봐. 콩콩이 타래.
타고 가라고. 너 가봐.
오빠가.
됐어, 됐어. 천천히 해. 봐주면서 해. 나쁘지 않아.
잡아줄래?
잡아줘 이거.
나 텔 타고 올 수 있어.
여기 여기.
텔 타고 와봐.
텔 타고 텔 타고 갈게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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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천천히 해도 돼. 이거
소라카, 소라카, 소라카. 소라카.
나 뒤텔 탈게. 뒤텔 탔다.
조식이 뭐라도 해봐.
아, 아깝다.
다 잡긴 했다. 욕 먹어, 욕 먹어, 욕 먹어.
내가 먹어.
야, 말파
물렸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저 근데 안 물리긴 해.
이거부터 때리자. 마오카이부터, 마오카이부터. 마오카이부터 쳐봐.
앞에 좀
뒤에 탈론 나 안 죽어. 뭘지도? 안 죽었어?
아, 이거 끝내자 그냥. 미드 라인 많다.
미드 라인 있다.
나이스!
좋았다. 혹시 미안한데 와 오더병이 걸렸노?
아니 근데 정글이 말을 안 하면 이상해 게임이.
아니, 이게 말을 많이 하는 게 그러니까 너가 못해서가 아니라 말을 많이 하면은 플레이가 원래 말려. 그래서 말 많이 하지 말라는 거야. 어차피 말해줄 사람 있으니까.
알았어, 안 할게.
앞으로 말 많이 하지 말라 해도 삐졌네.
빨리 시작 좀 하자. 빨리 시작해야 돼.
야, 비에고 캐리 뭐야? 뿌르.
상윤 너무
우리 누나가
우리 언니, 우리 언니 섭외해줘서 고마워.
아니 근데 난 속이 나가는 게 뭐냐면 밸런스를 내가 일부러 맞추려고 부등호까지 다 해서 했는데 왜 도대체 근데 역배우 본다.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.
그러니까 왜 역배만
아, 프로를 뽑았어야 된다.
첫 번째 판은 제가 못한 거 맞거든요. 근데 두 번째 판은 진짜 좀 억울했어요. 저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.
바티야 그러면 우리 팀에서 한 판에 내가 10만 원 내줄게. 한 판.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오리아나 여기 이거 맞아요. 상대 제 거 시작했어요.
그러네.
좋았다.
풀, 풀.
아래 리신이요?
때려봐.
리신 아래? 저도 가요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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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저도 갈게요.
와볼래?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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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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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앞으로, 앞으로, 안 무빙. 그거야? 아니 건드지 마, 건드지 마, 건드지 마! 손 떼!
안 건드려! 안 건드려!
누가 잊을까? 아예!
<laughs> 리신 때려보자.
뭐.
나 삐져난다.
천천히 천천히. 백서 와볼래?
아, 나 궁 거리
오면 볼 거야, 오면 볼 거야. 오면 본다.
돼, 이제 돼.
해봐, 해봐, 써봐.
오리아나 마나 없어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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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오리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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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아나.
볼게.
끌 써, 녹턴 미리 끌.
일라오이 없음. 일라오이 없음.
해볼래?
나이스. 나 이거 받고 가면 안 돼?
아예 집가, 집가, 집가.
네.
안돼, 안돼, 집가, 집가.
네.
아, 네. 기분 나쁜 게 말이라도 하지 이게 뭔가.
<laughs> 나 존나 맛있게 먹었다 방금. <laughs> 너무 티나는 거 아니냐?
아니 첫 경험이야.
<laughs> 혼자 존나 동 떨어져 있는 거 개짜증나네.
아니, 나는.
파이크 이제부터 올라갈 듯, 안 갈 듯. 쭉 빼요, 저 쭉 빼요.
풀 예측할 거야, 천천히. 오! 씨발, 오!
저 잘 버텼죠?
야, 녹턴 내려올래?
일라오이
야, 오리 보자, 오리 보자, 오리 보자, 오리 보자, 오리 보자, 오리 보자, 오리 보자. 녹턴 go, 녹턴 go.
공 아직 안 닿아요? 지금 다.
일라오이 미야.
나이스. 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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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
맞아.
나 2, 1초, 2 1초.
살려줘.
2 1초. 뭐해?
잡아줘. 까비.
여기
더해요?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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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야! 아! 디아블로 잡았다, 씨.
풀 없어, 풀 없어, 풀 없어, 풀 없어.
이거! 아! 아!
아이, 풀 없는데.
파이크 그 근처에요.
아, 가자.
이거 가자, 가자, 가자. 파랑 써줄게, 파랑 써줄게.
야, 너무 많이 썼는데, 얘들아? 그.
이거까지 잠깐만.
아니, 자, 해봐, 해봐. 야, 이거 뒤에 올릴 수 있나, 뒤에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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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.
야, 오리야, 노플.
됐어.
아, 됐다.
야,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빼지 말고.
가는 중, 가는 중.
마오카이 와줘봐. 빠지면서, 빠지면서.
아,
여기 파이크, 파이크, 파이크. 노플, 노플.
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.
이거.
어, 다 피했다, 다 피했다. 잠깐만.
리신.
밀어가지고 안 맞았네.
여기 뒤에 파이크요. 뒤에 파이크.
우리 집 큐가.
나 죄송해요.
잡긴 했어.
이거 일로 때려, 일로 때려, 일로 때려.
이거 좀 봐줘. 일로 이거 좀 봐줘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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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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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, 때려. 그렇지.
와, 이걸 이겨?
이거 내가 봤을 땐 피영 씨랑 내가 진짜 개빨았다.
인정.
아니 근데 아니
뒤에 텔 탔어. 아래로 빼. 아유, 좋됐다.
이거 어떻게 해요?
얘 빼야 될 것 같은데. 빼야 돼, 빼야 돼.
됐다.
이거 못 먹어요. 이거 못 먹어요.
아이고, 다 됐다.
야, 공으로 스틸 해봐. 지금 써.
왜? 아, 네가 쓰라 해가지고 아.
볼만한데? 오리아나? 오리아나 보자. 오리아나, 오리아나. 궁 꺼봐.
저 텔궁 있음.
오리아나, 오리아나, 오리아나.
저 텔궁 있음.
렌즈 해봐, 렌즈, 렌즈. 이거, 이거 오리아나. 백스고.
어머 어머.
괜찮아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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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, 해봐, 해봐.
와, 진짜 나 속박이야.
뒤에 리신! 뒤에 리신!
아, 몰라, 난 안만 봐.
아니,
뒤에 리신 좀 봐주세요.
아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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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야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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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다누리 천천히 해, 그만.
아니, 씨.
바로 다 때리고 있어.
다누리가 해줄 거야.
아니, 저 좀 봐주세요, 그러면.
죄송한데 당신 봐달라고 100번 말했는데 우리 갑자기 미드가 난 안만 봐! 이 지랄했어요.
아니.
자, 가봐, 가봐, 마오카이 가봐, 마오카이 가봐, 얘들아 가야지. 궁 쏴, 마오카이 궁 쏴, 궁 쏴, 얘들아 가. 네, 오리아나부터 오리아나, 오리아나, 오리아나 해봐. 그렇지, 보여줘. 너희들의 힘을.
바루스, 바루스, 바루스. 이거
이거 일로 와, 씨. 아우.
얘들아, 바로 먹자, 바로 먹자.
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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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 때문에. 리신, 리신, 리신.
아, 내가 넘어갈게 쳐.
넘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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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어디야?
리신 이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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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잖아.
아, 내가
얘들아 먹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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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먹어.
이게 우리야. 우리 지금 징동 게이밍 같았어?
<laughs>
야, 얘들아.
우리 하나 봐도 되고.
마오 궁 없어요 우리?
바루스 no궁, 바루스 no궁.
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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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 죽어. 아이고. 아이고 어떡해.
오리아나, 오리아나, 오리아나 제발.
야, 조식이 씹었어. 피해수 있고. 살려줘, 누리야. 누리야.
살려줄게.
누리야.
와.
이거 용턴 욕 먹고 백스 미드 밀고 이제 bottom 밀어.
이제 bottom 밀어.
선도
야, 제발, 야, 나 이거 누리야, 제발 그 저 네 개만 제발.
아,
나 일단
먹지 마봐. 아씨.
못 먹었어.
그래. 근데 131 하기엔.
다누리 어떻게 보여줄 거야 너?
어.
너란 여자 보여줘.
보여줄게.
여기 파이크 뒤로 돌았음. 파이크 뒤로 돌았음.
괜찮아.
파이크 궁 아직 안 쳤지 않나?
오, 잘 빨았다. 나이스. 근데 리치 왜 이렇게 단단해?
나 살려줘.
그니까.
파이크, 파이크, 파이크.
빨리 해봐.
나이스.
도망가. 도망가. 됐어.
상대 이거 탔어.
도와줘 얘들아. 이게 보티오야.
나이스.
리신 여기.
얘네 억지로.
나이스 잘 잡았다. 리신 근데 올 시간 되긴 할까? 와도 그냥 스마스함 해야 돼. 불 끄고 먹자 그냥. 볼 거라고 하면 꺼.
네.
날아갈까 봐도 돼. 끄면서. 지금 꺼, 지금 꺼, 지금 꺼. 지금 꺼. 잘 먹어봐.
나이스.
가도 날아가도 돼, 날아가도 돼. 렌즈 써봐. 야, 봐줘 여기 맥스. 봐줘, 봐줘.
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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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
저 그거 있어요 어차피.
미드 가. 나 그거 잡고 미드 가자. 다 잡아봐, 다 잡아봐. 해봐, 해봐, 해봐.
이것도 맞출 것 같은데.
해봐, 해봐, 해봐. 끝까지 해봐.
Nice.
Mid 가자, mid 가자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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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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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Bottom 하면 막아야 돼. Bottom, bottom.
예! 이게 팀이지.
Carry.
이게 오더지.
괜찮아요? 여기 말이 왜 이렇게 없어요?
안 괜찮아 슈발. 진짜 미치겠어.
현준이 괜찮아?
나도 나는상윤이랑 팀 해보고 싶다.
나도 서운하겠다 이거 말을.
내리 안 맞는다 형. 내가 못한다.
프로야, 그 10만원 나한테 입금 좀.
맞아?
너 다 생각이 있었구나.
그래 이만큼 내가 뭐 꽁돈 내주나 그러면.
아 근데 너무 현타가 오네 이거. 아 왜 이렇게 실실 쪼개는 거임? 짜증나게? 왜 저래? 나.